한 주의 시작, 어, 월요일 아침입니다. 자, 어, 촉촉하게 에, 비가 내리는 가운데 에, 제법 이제 날씨가 선선해졌죠. 자, 이럴 때 이제 난초가 진짜 하루가 다르게 우후죽순이라는 말이 있죠. 그 비 온 후에 대나무가 쑥쑥 자라듯이 이 비가 오고 나면요, 대나무 순이요, 자라는 소리가 쩡쩡 이렇게 울리고 한답니다. 그만큼 자람이 좋다는데 아마 이런 고온 다습하고 어, 이렇게 기온이 좀 떨어진 이 시기에 이제 우후죽순처럼 이제 이 난초들도 자라게 됩니다. 정말 이 시기에 에, 쭉 자라나야 어, 또 한여름도 무사히 넘길 수가 있겠죠. 자, 오늘도 모두 열 가지 품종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일 번은 원주소입니다. 자, 이 번은 금비단이고요. 삼 번은 멋진 단엽입니다. 자, 사 번은 입변호입니다. 자, 오 번은 원판소심 태홍, 태봉소가 되겠습니다. 자, 육 번은 질부금이고요. 칠 번은 신문이 되겠습니다. 자, 팔 번은 황금소고요. 구 번 역시 아주 멋진 복륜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입변중투가 되겠고요. 자, 요렇게 해서 오늘도 모두 열 가지 품종을 준비해 봤습니다. 한 주를 시작하면서 가벼운 마음으로 어, 이 난초들을 어, 시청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시작해 보죠. 일 번은 올봄을 뜨겁게 달구었던 원주소입니다. 자, 원주소는 정식 명명은 아니고요. 어, 예명인데 예, 원판 죽음 소심이라는 뜻입니다. 자, 그런 원주소가 되겠고, 올봄에 어, 저 화순대회와 한풍, 한평대회에서 연달아 출전을 하면서요. 그것도 여러 화분이 나와서 똑같은 모습으로 아주 그 홍화에 가까운 그런 발색을 보이는 원판 소심으로 펴가지고 어, 난리가 난 적이 있었죠. 그래서 어, 원주소 귀하기가 구하기가 하늘의 별 따기만큼이나 어렵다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아주 귀품입니다. 자, 요놈은요, 어, 뒷 두 촉을 제가 오려놓은 데서 신화가 두 개가 힘차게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가을이 되면 바로 네 촉이 되어버리고요. 자, 뿌리도 아주 건강하죠. 자, 요런 멋진 원주소입니다. 자, 어, 맨 뒤쪽은 잎장이 두 장이었고요. 그 앞쪽은 잎장 네 장이고, 이제, 어, 요거는 이제 잎장이 네 장 내지 다섯 장이 될 것 같고요. 자, 요 놈도 잎장이 서너 장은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런 멋진 원주소 종자목이지요. 자, 요 놈을 기준으로 재봤습니다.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가량 나옵니다. 정말 멋진 원주소, 가격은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이십팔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멋진 원주소였습니다.
자, 이 번은 우리나라 최고의 호피반이죠. 멋집니다. 금비단입니다. 자, 금비단은요, 어, 황색 호피반이 이렇게 단절, 우리나라 호피반으로서는 드물게 이렇게 단절반을 나타내는 그런 멋진 호피반이죠. 때에 따라서는 이 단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때에 따라서는 삼 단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멋진 이런, 어, 최고의 귀품입니다. 아직도 인기가 여전하고요. 음, 잘 작품 만들어 놓으면 호피반 부분에서 언제나, 어, 수상권에 들어가는 정말 멋진 그런 호피반이죠. 누구나가 아직도 갖고 싶어하고 개체수는 그래 많지 않고, 그렇게 해서, 어, 요런, 어, 귀품의 호피반 금비단을 이번 기회에 한번, 어, 들여놓아 보시기 바랍니다. 요 놈은요, 두 촉에서요, 신화가 힘차게 오르는데요. 신화가 너무 멋지게 잘 나왔죠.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뿌리는 아주 깔끔한 뿌리가 요런 모양으로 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요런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자, 요런 금비단입니다. 참 깨끗하죠. 자, 여기에 뭐 약간 요렇게 잎 끝에 요런 거 있고 말고는 깔끔한 그런 잘 배양된 금비단입니다. 아주 건강하고요. 어, 뭐 몇 촉 안 만들면 정말 멋진 금비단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길이는요, 요거 놈 기준으로 재보면요, 한 십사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은 칠 밀리미터 가량 나옵니다. 자, 그런 금비단 두 촉에 신화 하나인데 거의 이 점 오 촉을 넘어서고 있죠. 자, 요런 금비단입니다. 가격은 사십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사십오만 원입니다. 멋진 금비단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삼 번은 단엽종입니다. 자, 단엽인데, 아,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이고요. 굉장히 두텁고요. 어, 이렇게 이제 줄나사도 잘 들어있습니다. 자, 요런 모양으로, 자, 이렇게 백골 쪽으로 줄나사가 아주 잘 들어있죠. 그리고 이제 나사도 정확하게 이렇게 잘 박혀 있습니다. 아, 아주 두터운 엽성이고요. 입엽성이고요. 어, 단엽으로서 갖춰야 될 잎끝 둥글고 마무리 아주 잘 되어 있죠. 요런 거는 상당히 오가 있는 그런 잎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요거 보면요, 어, 요 신화를 보면 단엽종의 전형적인 형태를 볼 수 있는 거죠. 그 신화는 두 개가 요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요 사이에 또 하나가 더 나오고 있죠. 자, 요게 이제 자라려면 이게 설 것 같아요. 모르겠습니다. 자, 뿌리는 깨끗한 뿌리가 요렇게 있습니다. 깨끗한 뿌리가 네 개 보이고 있고요. 자, 저 하나가 또 내려, 내리고 있는 그런 도중입니다. 자, 한 촉에 신화 하나, 멋진 요런 단엽입니다. 정말 좋아요. 두텁고, 자, 그냥 요즘 뭐 흔히 설치고 다니는 그런 배양종 단엽하고는 다릅니다. 자, 요런 확실한, 어, 자생란 단엽이고요. 자, 요런, 어, 아주 좋은 그런 단엽입니다.
자, 잎장수는요, 네 장에 요거까지 합하면 반장, 네 장 반 정도 되고요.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폭이요, 이 배골이 깊어서 이걸 펴면요, 십일, 십 밀리미터, 즉 일 센티미터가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단엽입니다. 자, 요 단엽의 가격은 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십일만 원이 되겠습니다. 갑자기 안전문자가 나오면서 영상이 끊겨버려서 다시 이어가는 겁니다. 자, 요런 멋진 단엽 십일만 원에 한번 키워보시기 바랍니다. 좋은 단엽입니다. 사 번은, 어, 비밀 병기가 또 하나 나옵니다. 자, 비매품으로 철저히 관리되던 난초인데 또 이렇게 하나를 끄집어냅니다. 자, 정말 프라틱입니다. 정말 두꺼운 엽성입니다. 부러질 듯한 그렇게 두꺼운 엽성이에요. 어, 짤막한 키예요. 엄청난 광엽이죠. 거기에 모촉에서는 이렇게 삼반호 형태로 이렇게, 어, 저 가장자리를 타고 이렇게 삼반호식으로 들어있었는데 전진으로 오면서요, 완전히 호가 들어갔습니다. 잎장마다 아주 호가 잘 들어가 있죠. 자, 이게 만약 중투로 터진다면 또 한번 우리나라가 시끄러울 것 같습니다. 자, 요즘 뭐 단엽 호 때문에 난리도 아닌 것 같은데 여러 가지가 요즘 출현을 했더라고요. 자, 그런 놈에 비해서, 어, 오히려 뛰어나면 뛰어났지 결코 뒤짐이 없는 그런 멋진 놈입니다. 자, 이런 게 중투로 만약 터졌다고 가정을 한번 해보십시오. 이 두터운 엽성이에요. 프라틱 같은 엽성이에요. 어, 이와 같이 그 두투, 어, 호가 이렇게 잘 들어있는데, 음, 이놈이 뭐 세력도 좋습니다. 아주 광엽이고요. 어, 요런 데서 자, 무늬가 이제 점점 발전해 가고 있는 도중입니다. 이제 드디어 이제 이걸 가장자리 이렇게 무늬가 슬쩍 묻은 데서요, 이제 실제로 호로 이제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이제 잎끝으로 빠져나가지를 않고요, 실제 호로 들어가 있는 거죠. 어, 앞성으로 들어가 있는, 음, 그런 호입니다. 어, 뭐 중투로 터질 확률이 훨씬 높아졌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자, 정말 엽성 좋고요. 꽤 괜찮은 그런, 어, 비밀병기입니다. 자, 이게 만약에 판매가 되지 않는다면요, 또 제가 또 한번 중투에 도전을 해보는 그런, 어, 난초가 됩니다. 자, 신화도 요렇게 하나 붙어 있습니다. 자, 요게 또 어떤 무늬를 가지고 나올지요. 어, 뭐 중투로 나올지 호로 나올지, 또 어, 재수 없으면 무지로도 나오겠죠. 자, 그런 형태의, 예, 그런 멋진 입변의 호가 되겠습니다. 정말 좋은 그런 환엽변의 아주 두터운 후육에, 예, 뿌리는 뭐 나름대로 원만합니다. 자, 이렇게 뭐 이만한 뿌리 또 찾기 쉽지 않죠. 자, 요런 멋진 뿌리를 지니고 있고요. 자, 요 신화에 방해되는 뿌리 두 가닥을 제가 어, 잘라내고, 어, 톱신 페스트 처리를 했습니다. 요쪽에요. 어, 이 신화의 바-, 자람을 방해하고 있기에 뿌리 가닥수가 많아서 제가 한 두 가닥 정도를 정리를 했습니다. 요렇게.
자, 정말 멋집니다. 아, 놓치기 아까운 그런 압성호죠. 자, 그래서요, 입변 압성호의 가격은 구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구십팔만 원입니다. 오 번은 원판소심 태봉소가 되겠습니다. 자, 태봉소는요, 소심인데요. 아주 뭐 두화소심 또는 원판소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실제로 꽃을 보시면요, 아주 예쁜 하형의 진녹의 화색이 정말 끝내주는 소심 중에 소심 태봉소가 되겠습니다. 자, 잎은요, 그 중에서 가장 좋습니다. 거의 단엽입니다. 아주 엄청난 뭐 거의 단엽에 가까운 그런 잎을 지니고 있고요. 정말 좋습니다. 어, 촉, 촉은 모두 네 촉인데요. 어, 뒤에 두 촉은 이제 약한 촉인데, 이제 전진 두 촉은 잎장 네 장에서 자, 올, 자, 이 작년 촉이 정말 멋지게 나왔죠. 둘의 다섯 장 반이면서요. 그냥 플라스틱입니다. 이 자체로요. 자, 이, 그러면서 신화가 이렇게 하나 굵게 물려있고 뿌리는 깔끔합니다. 한 번씩 꿈을 꾸어봅니다. 이런데 만약 무늬가 걸린다면 어떨까? 자, 그러면 원판 소심에 무늬가 또 걸릴 수도 있고, 또 요놈도 무늬가 걸린 엽외품으로도 아주 훌륭한 단엽에 무늬가 걸린 그런 형태가 되지 않을까. 어, 그냥 그렇게 꿈을 꾸어봅니다. 어, 우리 애란인들은 다들 그렇게 꿈을 먹고 사는 거죠. 자, 어쨌거나 아, 쓸데없는 소리였고요. 자, 다들, 어, 요 태봉소에 집중을 해주시면요, 정말 엽성이 좋죠. 거의 뭐 잔나사가 느껴질 정도로 엄청난 두께의 단엽성 잎이고요. 어, 요런 내촉인데 길이는요, 요게 십삼 센티미터인데 폭이 일 점 이 센티미터를 넘어가요. 자, 그만큼 멋진 어, 태봉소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 태봉소의 가격은 삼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멋진 소심 하나 몰고 가세요. 자, 태봉소였습니다. 육 번은 삼반중투 질부금이 되겠습니다. 자, 질부금은요, 어, 일본 춘란으로서 어, 세계 제일의 삼반중투 중 하나입니다. 자, 요 놈도 변이가 심했어요. 어, 요렇게 삼반중투로 나오기도 하고, 어, 설백중투로 나오기도 하고, 또 서반중투로 나오기도 하고, 아주 다양한 얼굴을 갖고 있는 그런, 어, 워낙 이제 이게 오랜 세월 키우다 보니까 여러 가지 변이를 그렇게 일으키고 있죠. 자, 요 놈은 확실한 원종 모양의, 어, 삼반중투가 되겠습니다. 아주 좋죠. 정말 멋집니다. 보통 요 앞에, 앞에만 똑 떼서, 어, 단엽 중투로 파는 그 양심 없는 사람도 간혹 있습니다. 아, 저는 안 그럽니다. <laughs> 그런 분들 조심하도록 하시고요. 자, 그, 어, 천분 모아놓으면 한, 한 분 정도가 이제 그럴 수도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우스갯소리였고요. 자, 어쨌거나 요놈은 모촉 하나에서요, 신화가 힘차게 오르고요. 잎장이 둘, 넷, 여섯, 일곱 장이나 나왔어요. 그리고 신화가 또 붙었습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뿌리는 깔끔한 뿌리가 요렇게 되어 있는데요. 아쉽게도요, 모촉은요, 어, 뿌리가, 어, 거의 없습니다. 거의 없는 상태인데, 자, 요 놈에서 새촉에서 이제 뿌리들이 거의 많이 내, 많이 내렸고요. 어, 제가, 어, 요렇게, 예, 뿌리도 부실한 놈을 열심히 키워서 요렇게 만들어냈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전진에 지금 뿌리가 많이 내려 있고요. 또 요 놈도 뿌리 내리겠죠. 자, 그렇게 되면요, 요 놈은 뭐냐? 어, 그냥 씨바지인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어, 아주 그 새끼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이놈들이 지 몸을 헌신했다고 보시면 되겠고요. 자, 앞으로 요 놈은 정말 예쁩니다. 자, 모촉을 기준으로 재봤습니다. 길이가 십육 센티미터에 폭이 육인데요. 자, 요 놈은 정말 이쁘죠. 자, 요런 상태입니다. 자, 요런 상태고, 가격은 제가 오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오만 원입니다. 정말 이쁜 질부금입니다. 칠 번은 중투호 신문입니다. 자, 신문인데요. 자, 우리나라 뭐 송정, 신문, 진주수. 그 위에 이제 그 윗단계에 이제 사천왕 아가씨, 이제 이런 것들이 있겠죠. 그래서 소위 말하면요, 어, 뭐 삼 대 천왕, 사 대 천왕에 속하는 그런 신문입니다. 자, 우리나라 중투호계를 논하면서 이 신문을 빼놓고 얘기할 수는 없는 것이죠. 자, 멋진 황색의 짙은 녹과 그리고 힘 있는 엽성. 자, 잘 키우면 엄청 광엽으로 또 발전을 합니다. 자, 그런 멋진 신문이고요. 음, 세촉에서요, 신화가 힘차게 하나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뿌리는 아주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는 멋진 신문이고요. 어, 세촉에서 이제 탄력을 받아 나오고 있죠, 이제. 자, 요런 모양입니다. 자, 신문이 아주 잘 키워진 그런 신문입니다. 자, 요런 형태고요. 어, 실제로, 어, 보시면은 이렇게 뭐 잎끝 하나 탄 것 없이 아주 잘 키워진 그런 모습인데, 약간 그늘에서 키워지다 보니까, 아, 발색은 약간 미진한 편입니다. 그래서 원래부터, 어, 조금 발색에 신경을 써서 키우신다면 멋진 작품이 될 수 있는 그런 신문입니다. 자, 잎장이요. 네 장, 네 장, 뭐 세 장, 다시 요 놈은 현재까지 보이는 것만 네 장, 제 속장까지 합하면 다섯 장, 요, 요 놈은 다섯 장 이상은 무조건 나옵니다. 자, 그렇게 되는 신문이고요. 세촉의 신화 하나. 자, 신화도 거의 많이 컸습니다. 자, 그런 상태고 깨끗한 뿌리, 요런 신문. 어, 촉당 십만 원씩 계산을 해서 아, 가격은 삼십삼만 원이 되는데요. 요 놈은 키가 십일에 폭이 칠 밀리미터 넘습니다. 자, 그런 멋진 신문의 모습이고요. 자, 가격은 삼십삼만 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신문 잘 키우시면 정말 보람이 있을 거예요. 좋은 신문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팔 번은 황화소심 황금소가 되겠습니다. 자, 황금소는요, 그야말로 화색은 정말 황금색입니다. 그러면서 화형이 아주 좋죠. 그런 황화소심이고요. 어, 대통령상을 비롯해서, 어, 전국대회 대상을 가장 많이 받은 화훼품 중 하나가 바로 이 황금소입니다. 예전에 이 황금소 하나 갖기 위해서 정말, 어, 그 코 묻은 돈까지 다 모았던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한 촉을 사놨더니 또 신화도 안 내밀고 해서 돈만 버린 적도 있고, 자, 그런 참 아픔이 많은 그런 황금소지요. 자, 그 정말로 그 꽃을 한번 실물을, 어, 보시면은요, 정말 그 반할 수밖에 없는 그런 화색과 화형의 정말 멋진 그런 황화소심입니다. 자, 요 놈은 두 촉에서요, 신화의 하나가 힘차게 오르고 있죠. 자, 잎장 네 장 네 장에서요. 자, 벌브 굵기가 이미 모촉을 뛰어넘었을 정도로 굵게 이제 세력을 받아가고 있죠. 뿌리는 깔끔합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죠. 자, 요렇게 되어 있는 황금소입니다. 이 두 촉에 신화 하나, 정말 좋죠. 자, 요렇게 한번 잘 키워서 꽃도 보시고요. 또, 어, 우리 산림의 보탬이 되도록 농사 잘 지으실 수도 있, 있는 그런 멋진 황금소입니다. 자, 요놈이요, 어, 길이는 십육 센티미터고요. 폭이 육 밀리미터 나오는 그런 황금소입니다. 자, 요런 황금소 잘 키우시면 정말 좋죠. 자, 그래서 길이는, 어, 저 가격은 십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황금소 가격 십만 원입니다. 이제 자, 황금소였습니다. 구 번 멋진 복륜 하나 소개해 올립니다. 자, 아주 입엽성의 잎이죠. 그리고 대엽입니다. 그리고 엄청 후육입니다. 자, 산채부터 키우시던 것을 제가 억지로 뺏어온 건데요. 어, 정말로 멋집니다. 자, 이게 뭐 거의 플라스틱이고요. 제가 이렇게 두꺼운 걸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그러다가 이렇게 황, 어, 복륜이 아주 잘 먹어 있죠. 이렇게 잎끝마다 복륜이 삼반 복륜 형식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이게 자, 꽃도 기대가 되고요. 음, 정말로 이렇게 빳빳하게 힘차게 키워놓으면 정말, 어, 기상이 뛰어나 보입니다. 자, 이 것도 상당히 오가 있는 모습이 보이시죠? 자, 이런 모습입니다. 정말 좋은, 음, 복륜으로 보여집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자, 산채에서 출발한 뒷대들은 제가 좀 정리를 해서 종자목으로 다시 키우고 있는 도중이고요. 자, 요 전진으로 두 촉이 이제 이렇게 상품에 나가는 겁니다. 뿌리는 아주 좋습니다. 자, 이렇게 가닥수 우동 뿌리처럼, 자, 이렇게 아주 가닥수 많고요. 잘 이렇게 되어 있지요. 자, 이런 멋진 복륜입니다. 야, 정말 두껍습니다. 정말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이게. 참, 예. 이런 모습들. 자, 복륜이 이제 이런 아름다움을 갖출 수도 있다 싶으네요. 자, 길이는 십이, 신화 기준입니다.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폭이 일 점 이 센티미터까지 나옵니다. 자, 그런 멋진, 어, 복륜입니다. 자, 입변성의 복륜이고요. 그래서 가격은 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자, 십이만 원입니다. 자, 멋진 복륜 하나 소개해 드렸습니다. 마지막 십 번입니다. 마지막 십 번은 자, 입변 중투인데요. 자, 엽성이 아주 좋죠. 빳빳하게 서 있는 모습이 정말 좋고요. 어, 또 무늬 또한 아주 그 진녹에 이렇게 안으로 무늬가 잘 먹어 있습니다. 자, 요렇고요. 신화가 두 개입니다. 요쪽에도 신화입니다. 자, 무늬 모습 정말, 어, 꼭 사천왕을 연상시키는 그러한 무늬 스타일이 되고요. 무늬 스타일이 그렇다는 겁니다. 엽성은요, 어, 입엽성으로요, 아주 그 입변에 해당하는 그런 거고요. 자, 아마 그 생각만큼 그렇게 두꺼운 엽육은 아닙니다. 자, 조금, 어, 얇은 그런 엽육을 지니고 있고요. 그래도, 어, 이런 얇은 잎에서 어떻게 이렇게, 어, 입엽성의 입변의 이런 모습을 간직하고 있는 그런 멋진 중투가 올랐을까 싶으네요. 자, 정말 이쁩니다. 자, 뿌리도 괜찮습니다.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뿌리 요런 모양입니다. 자, 요런, 자, 가운데 촉이요. 원래 이제 잎장이 한 장밖에 없는 벌버티기 비슷하게 양쪽으로 두 촉을 쏜 거예요. 자, 요렇게 쏘아져서 정말, 어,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상당히 좋아 보이네요. 자, 그놈은, 자, 길이가 육 센티미터고요. 폭도 육 밀리미터 정도 되고요. 잎장수도 네 장, 뭐 네 장, 그런데 속장이 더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자, 그런, 그런 예쁘장한 요런 것들 한번 재미로 키워보시는 것도, 어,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요런 입변 중투 가격은 십팔만 원이 되겠습니다. 가격은 십팔만 원입니다. 멋진 입변 중투였습니다. 어, 한 주의 시작, 월요일 아침에 또 이렇게 열 가지 품종을 한번 올려보았습니다. 자, 어제 저녁부터 촉촉하게 이제 비가 내리기 시작을 했는데요.
자, 주간 날씨를 보니까 이번 주 저 주중까지는 무조건 이제 비가 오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택배 보내기에는 아주 어, 적절한 날씨가 아닌가 싶어서 어, 그동안 어, 모아두었던 택배를 어, 오늘부터 어, 순차적으로 발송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가을까지 위탁 배양을 부탁하신 분들은 그대로 제가 어, 키우고 있을 것이고요. 어, 저, 어, 위탁 배양을 원하지 않으신 분들 난초들은 거의 오늘부터 이번 주 안에 다 이제 보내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에, 고온은 아닙니다. 이제 이거 비가 내리면 온도가 뚝 떨어지죠. 그렇지만 습도는 굉장히 올라가죠. 자, 그래서 적당한 난초가 자라기 좋은 온도와 습도가 되어버리기 때문에 어, 난초들이 아주 잘 자라게 됩니다. 자, 이럴 때 에, 난초 자라는 모습 어, 눈여겨봐 주도록 하시고, 또 어, 난초가 잘 자라는 만큼 또 병충해도 그만큼 달게 됩니다. 아, 수시로 살펴보시고 신화가 정지한다거나 조금이라도 이상이 보이면요, 무조건 쏟아보셔야 됩니다. 그래가지고 적절한 조치를 취해야 어, 살릴 수도 있는 거죠. 병이라는 것은요, 와버리면 사실 치유가 어렵고요, 예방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자, 그래서 연부병 예방에는 아그리마이신이나 일품을 어, 한번 관주를 해주시고, 어, 뭐, 어, 스포탁이나, 어, 오티바, 코리스, 뭐, 사요나라, 뭐, 등등, 어, 이렇게 곰팡이 제제도 해주셔야 되고, 또, 음, 비카드나, 어, 뭐, 화신, 어, 또 뭐, 여러 가지 살충제도 있죠. 어, 그런 살충제들도, 어, 뿌려주셔서, 어, 벌레부터 일단은 좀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겠습니다. 자, 그래서, 어, 우선은 시비보다는요, 어, 이렇게 방제에 신경을 쓰는 것이 난초를 잘 기를 수 있는, 어, 그 지름길이 아닌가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난초에 그 뭐 유기농법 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 먹을 것도 아닌데. 자, 어쨌거나, 어, 각자의 취향이니까요. 어, 그래서 잘 난초를 기르는 것이, 예, 그게 바로 우리 애란인들이 가야 할 길인 것이지요. 자, 그래서 난초 잘 기르도록 하시고요. 어, 오늘도, 어, 이번 한 주도 또 멋진 한 주 만들어 가시기를 바라고요. 저는 합천의 무시로 임상재였습니다.